보니 살맛이 납니다. 당신을 보니 배가 부릅니다. 당신을 보니 참 행복해집니다. 당신을 자세히 보니 참 잘생겼네요. 참 예쁘네요. 예, 더욱 자세히 보니 내가 더 조금 낫네요. <laughs> 우리가 첫인상은요 3초 만에 결정이 난다고 합니다. 그런데 마음 썸썸이까지 깊이 있는 마음까지 보는 데는 얼마 안 걸린다고 합니다. 바로 7초 만에 결정이 난다고 하네요. 혹시 성희롱 예방교육 받아보셨나요? 제가 오늘 오면서 거창 공업고등학교에서 성희롱 예방교육을 하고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성희롱 강의를 하다 보니까 알게 된 또 사실이 있습니다. 뭐냐면 예전에 성희롱이라면 시각적 성희롱, 뭐 육체적 성희롱, 언어적 성희롱이 있는데 시각적 성희롱.